안녕하세요. korea bmx TV의 윤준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장갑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리에뜨 마이크로 그립의 1.0 장갑이에요. 이거입니다. 이 장갑을 제가 리에뜨 제품을 쓰면서 아마 가장 많이 썼던 장갑인데요. 제가 많이 찢어 먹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계속 찾는 장갑입니다. 리에뜨는 장갑에 4가지 종류의 그립이 있어요. micro grip, nano grip, nano grip reinforce, 그리고 padded grip, 이렇게 4가지가 있는데 오늘 이 장갑은 micro grip이에요. Micro grip은 먼저 그립에 되게 얇아가지고 그립에 되게 잘 붙고 그립이랑 접지가 되게 좋고요. 엄청 비가 오거나 땀이 났을 때 금방 마르는 그립이라서 접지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와, 이거지.
지금 여기 뒤에 선수들 손 한번 다 봐주세요. 한 명도 빠짐없이 리에뜨 micro grip 1.0 장갑을 쓰고 있어요. 잠 끊어주세요. 그리고 이 장갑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연습이나 시합이나 많이 찢어 먹는데 또 많이 찾는 제품이잖아요. 그만큼 지금 그리고 2021년 신제품이 나오면서 리에뜨 GS 아웃도어에서 말도 안 되게 지금 싸게 구할 수 있습니다.
우와, 우와.
자, 그러면 각자 끼고 있는 사이즈 한번 말해볼까?
저 같은 경우는 성인 M이고요. 보통 남자 성인은 요 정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성인 M. 자, 다른 선수 사이즈요?
성인 S요.
아, 여자 소녀는 성인 S. 초등 6학년 사이즈요?
거기 아니야.
잘 안 보여?
아우, 떨어졌나 봐.
아, 알 수 없음.
주니어 M.
주니어.
저는 주니어 M입니다.
초등 4학년 남자.
주니어 M.
초등 4학년 여자는 알 수 없음?
네.
알 수 없다고?
네.
알겠어. 보여줘. 잠깐만 보여줘. 아, 오케이.
나랑 똑같을 것 같은. 아, 스몰이네 저거.
주니어.
저는 미디움입니다.
아, 조금 작은 미디움.
응. 저요? 주니어 X small.
주니어.
X small.
X small, 초등 2학년 여자. 자, 초등 1학년 남자.
Medium이요.
다시요.
Medium이요.
Medium이요? 주니어 medium이요?
네.
자, 잠깐만 보여주세요, 사이즈.
Junior small이지? 아니, 이게 medium이야.
네.
자, 그리고 요 장갑에 하나 더 기능. 비가 와요. 그러면은 여기에 고글을 닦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하.
네.
보여주세요.
아, 이게.
와!
몰라?
대박!
그리고 아무래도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이 장갑은 아무래도 자전거랑 직접 닿는 부분이니까 얇고 약간 끈적끈적한 그립을 제가 좋아하는데 그게 딱 리에뜨 장갑인 것 같아요.
인사해.
이상입니다.
대박! 소식!